안녕하세요. 가람티비입니다. 어, 오늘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물건은 단독주택인데요. 어, 강원도 홍천군 홍천읍에 있는 토지 백칠십칠 평, 건물 면적은 사십삼 평짜리 단독주택입니다. 지금 요 앞에 보이는 요, 여기에 있는 요 단독주택인데, 어, 집을 좀 주위에 너무 이렇게 <clears throat> 지저분한 것들이 좀 많아요. 요 집 앞에 요 컨테이너도 있고요. 컨테이너 있고, 그 다음에 이 옆에는 냉동고죠. 음, 시골에서 생활할 때, 농사 질 때 필요한 어떤 냉동 그 창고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아주 옛날에서부터 있던 그 슬레이트로 돼 있는, 벽돌 쪽 위에 슬레이트로 돼 있는 음, 창고 겸 뭐 헛간 같은 게 있어요. 그리고 주위에는 이렇게 전원주택들이 어, 형성되어져 있는 그런 전형적인 시골 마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주위 풍경은 아주 괜찮습니다. 썩 괜찮고, 홍천 읍내에서도 한 오 분 안에 도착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단독주택인데, 어, 대지 면적이 백칠십칠 평이고 건물은 사십삼 평인데, 제가 볼 때는 요 주위에 있는, 만약에 경매 낙찰받는다 그러면 요 주위에 있는 이런 것들은 싹 털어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싹 털어내는 게 좋고, 지금 여기가 이제 요 컨테이너 요 뒤에가 이제 단독주택인데, 요 지붕에 예전에 우리 요 시골에다 단독주택을 지을 때 지붕을 이렇게 슬라브 지붕을 했어요. 슬라브 지붕을 하다 보니까 이게, 음, 시간이 흐르다 보면 자꾸만 그 위에서 방수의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이렇게 지붕에다가, 어, 비 왔을 때 저기 하지 않게끔, 물이 새지 않게끔 지붕을 한 겹 더 덧댄 그런 지붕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본물건의 경매 일자는, 어, 삼월 이십사일 월요일 날이고요. 월요일 열 시에 춘천법원에서 경매가 진행되고요. 어, 주소지는 홍천군 홍천읍 결운이라는 동네인데, 여기가 그 홍천 시내에서 뭐 거리가 얼마 멀지 않은 그런 거리에 있어요. 그런 거리에 있고, 요 앞에 보시면 여기 또 이렇게, 음, 계곡도 하나 흘러가고요. 깨끗하게 이렇게 정리를 해서, 어, 전원주택이나 세컨하우스로 사용을 하시면 상당히 괜찮은 위치에 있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추천을 해드리고요. 최초 감정가는 일억 칠천구백만 원인데 팔천칠백만 원까지 떨어진 물건입니다. 팔천칠백만 원까지 떨어진 물건이니까 관심 있는 분은 현장에 가셔서 답사 한번 해보시고, 어, 입찰 여부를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 이제 그 한 일 년 전에, 어, 자녀분들이 상속을 받은 물건이에요. 자녀분들이 상속을 받았는데 최초의 어떤 그 농협의 대출이 있던 거를 그 근저당을 갚지 못하니까, 근저당을 갚지 못하니까 이 주택과 다른 어떤 농지들 그런 것까지 공동으로 경매에 들어가 있는 그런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물건번호 일 번이니까 그거 하실 때 사건 번호하고 물건번호 잘 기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혹시 경매로 진행되는 물건이니까 이 물건에는 관심은 있는데 내가 경매 절차에 대해서 잘 모른다 그러신 분들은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 제가 그 경매 절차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뭐 경우에 따라서는 저희 사무실로 오시면 제가 그 입찰표를 작성을 해드려서 법원 가서 딱 경매장에 투입만 하면 될 수 있게끔 제가 고기 절차까지는 어, 소정의 상담료를 받고 그 정도 절차는 제가 상담을 해드릴 거예요. 만에 하나 이제 제가 같이 법원까지 같이 동행을 해달라고 하면 동행은 해드릴 수가 있는데, 실제적으로 어떤 그렇게 되면 뭐 인건비라든지 이런 비용들이 발생하니까 거기까지는 좀 그렇고, 어, 해당 물건에 대한 물건 분석, 권리 분석, 그 다음에 음, 입찰표 작성하는 거, 실제 어떤 보증금 십 퍼센트 팔백칠십만 원을 끊어서 가져가야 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잘못되면 보증금이 날아가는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이 되지 않도록 제가 절차상에 어떤 하자 없게끔 그런 부분은, 어, 사무실에서 상담하고 입찰표 작성해서 가서 투입만 하면 될 수 있게끔 거기까지는 제가 상담을 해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그런 부분이 필요하거나 궁금하신 분은 저한테 전화 주시면 되고요. 집 자체는 조금 뭐 한 삼십 년이 넘은 집이어서 조금 낡았는데, 제 생각에는 요 주위 환경이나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좋은 지역이고요. 요런 부분들은 다, 음, 깨끗하게 털어서 대지가 백칠십칠 평이니까, 어, 다 털어내고, 어, 깔끔하게 어떤 세컨하우스로 아니면 귀촌주택으로 이렇게 사용하실 분들은 팔천칠백이면 아, 상당히 괜찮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추천을 해드리고요. 꼭 현장에 가셔서 답사를 하시고 나서 입찰 여부를 결정하셔야 돼요. 단순히 아 이거 유튜버 가람에서 이거 추천했으니까 이 물건 뭐 이상 없겠지. 권리상으로는 이상이 없어요. 권리상으로는 이상이 없지만 본인이 추구하는 어떤 그런 방향과 맞는 주택을 경매로 입찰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현장 입찰 답사하시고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꼭 이렇게 짚어서 살펴보시고 나서 어, 입찰에 참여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오늘 물건은 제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물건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